안녕하세요, 카맨 김선호입니다. 제가 고민거리가 생겼습니다. 이번에 쇼미더머니가 생일입니다. 나이 생일이 아니라 저와 함께 저희 샵에서 함께 한 지가 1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. 쇼미더머니가 10년 동안 저와 함께 하면서 단 한 번도 무단결근을 했다거나 아니면 책임감 없이 행동을 했다거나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저희 샵에서만 10년이고 저희가 저희 샵을 오픈하기 전에 대략 1년 정도 정비공장의 한 부분을 같이 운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 업체가 힘들어지면서 쇼미더머니와 저는 짐을 싸게 되었죠. 그래서 현재 있는 샵에 오게 되었습니다. 무려 10년 동안 제 옆을 굳건히 지켜준 동생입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. 쇼미더머니가 크루즈를 수리를 포기했습니다. 그 전에도 쇼미더머니에게는 바이크가 두 대가 있었습니다. 쇼미더머니는 자동차보다 바이크를 더 좋아합니다. 어렸을 적부터 바이크에 상당히 빠져 있었죠. 그래서 자동차에는 큰 관심이 없어요. 어떤 자동차를 갖고 싶다는 욕심도 없습니다. 그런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바이크도 다 처분했고 이번에 차도 없는 뚜벅이 신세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쇼미더머니에게 10주년 선물을 하고자 합니다. 그런데 저희 동생이 바이크 눈높이가 상당히 높아요. 갖고 싶은 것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몇 번씩이나 저에게 항의하듯이 샵에 가서 카탈로그를 가져오고, 형 이 바이크 어때요? 멋있죠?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. 쉬는 날이면 무조건 바이크 구경을 하러 가고, 물론 저도 바이크를 좋아합니다. 저희 샵에서 바이크 면허가 있는 사람은 저와 쇼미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크게 결정을 했습니다. 10년 동안 제 옆을 지켜준 쇼미에게 쇼미가 가장 좋아하는 바이크를 사주기로 했습니다. 저도 자본력이 크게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현금을 주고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. 쇼미가 좋아하는 바이크를 쇼미더머니 앞으로 구매를 하고 그 할부를 제가 갚도록 하겠습니다. 다행히도 쇼미더머니가 좋아하는 바이크가 프로모션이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. 선수금 10%를 내고 유예 할부로 바이크를 구매해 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물론 제가 여유가 있어서 현금으로 딱 사주거나 아니면 현금으로 주면 좋겠지만 그렇게 큰 돈은 저에겐 없습니다. 제 와이프랑도 충분히 상의를 했고 또 나머지 동생들도 동참을 해줬습니다. 그나저나 큰일이네요. 몇 년 있으면 가제트도 10년이 되고 로보트도 10년이 되고 똑같이 해줘야 되는데 잘 되겠죠. 그때도 꼭 좋은 프로모션이 있길 바랍니다. 10년 동안 제 옆을 굳건히 지켜준 쇼미에게 주는 선물입니다.
왜요? 어디 가려고요?
일단 타봐. 벨트 차, 벨트.
바쁜데.
너 지갑 가져왔냐?
왜요?
야, 따라와봐.
바쁘다니까.
나도 바빠. 그러니까 따라와봐. 기다려봐. 신분증은?
아, 지갑이 항상 있죠. 근데 신분증은 왜요? 신분증 갖다 뭐 대출 받으려고?
야, 너는 대출 받아도 대출 얼마 안 나와.
근데 신분증이 왜 필요해?
아, 기다려봐. 그냥 따라와보면 알 거 아니야. 아.
이 형은 말을 안 해.
야, 우리 가게 오픈한 지 얼마나 됐지? 야, 서비스 센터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여기 가게 오픈하기 전까지 공장 운영원까지 포함하면은 한 15년 동안 계속 붙어있네. 붙어있었네 우리?
지겹죠 이제.
내 청춘의 반 가까이를 그냥 형이랑 같이 보냈네. 아우, 내 아까운 내 청춘.
야씨, 나는 안 그래? 응?
형은 나랑 놀았으니까 더 젊어진 거죠. 나는 형이랑 놀아서 늙어진 거고. 뭐 빨리 그냥 이런저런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빨리 현장으로 가죠. 샵으로. 에?
일단 가서 사인만 해.
일단 가서 사인만 해.
계약만 네 이름으로 계약하고 모든 돈은 내가 할부로 다 내줄게.
어? 어? 설마 형? 형? 형 진짜 그거야 그거? 진짜 그거?
마지막이야, 진짜 마지막이야. 어? 보험료, 할부 다 내줄 테니까는 사인만 해 가서.
와! 와! 어, 형! 와! 실물 보니까 이제 좀 느낌이 온다.
쇼미더머니의 10주년! 와! 사고 나지 마. 형 안전운전 하세요.
안전운전.
안전운전. 와. 그래도 10년이면 가질 수 있습니까? 박수! 안전운전 하나, 둘, 셋!
달려! 오빠 달려!
10년 동안 함께 해줘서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가 꿈꾸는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함께 달려가자. 한 달에 한 번만 빌려줘.